제가 다이어트 건강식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엊그저께 월남쌈을 먹다가 남은 메뉴들로 지금 이렇게 해먹는 건데요. 평상시에도 그냥 다이어트식으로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오이하고요, 파프리카, 요 하얀 건 뭘까요? 네, 바로 콜라비입니다. 겨울 콜라비가 굉장히 달고 맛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여기 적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좀 두껍고 이렇게 좀 달달하면서 맛있는 김을 샀어요. 이 김으로 밥을 싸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데 밥 대신에 요 야채들을 그 월남쌈 싸 먹듯이 싸 먹으니까 되게 맛도 있고 그냥 밥 대신에 한 끼로 그냥 포만감도 있으면서 다이어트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번 싸 먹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에다가요, 오이도 넣고요. 파프리카, 콜라비, 적채 이렇게 넣고 이렇게 싸서 맛있는 소리가 나죠. 야채 씹히는 소리가 되게 상큼합니다. 다시 오일, 파프리카, 사과도 썰어서 같이 하면 상큼하고 맛있더라고요. 오늘은 그냥 다른 재료들이 있어서 사과는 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해드세요. 감사합니다.